2019년 9월 10일 화요일 새벽기도회 녹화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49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축복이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선물인 것을 확인하고 오늘도 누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언약의 말씀을 날마다 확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내 생각과 마음에 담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육을 치유할 뿐만이 아니라 현장을 살리고 치유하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비춰지는 곳마다 어둠이 물러가며 영적 문제가 치유되어지며 병든 자가 살아나며 제자와 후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잡고 가는 모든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증인, 남길자, 실제적 서밋, Remnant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 없는 자를 노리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데 염려하는 자를 찾고 있다.
그래서 염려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영적 상태가 나중심이 되어 있는 상태. 그래서 나중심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은 물질 중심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더 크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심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결국 내가 하나님 자리에 올라서려고 하는 그 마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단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은혜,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신앙 고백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되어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증인으로 응답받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제 우리 경성대 지교회를 하면서 이 Remnant 한 명이 얘기하는 게 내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이게 붙잡으려고 하면은 잠이 오고 또 예배도 안 되고 그랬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제대로 듣기 위해서 이제 말씀을 녹취해야 되겠다. 실제로 그 친구가 이제 매일 녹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매일 녹취하면서 보니까 이 친구가 하나님 말씀이 어느 순간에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말씀이 안 들려가지고 거의 설교 시간에 계속 잠만 잤던 친구인데 하나님 말씀을 녹취하고 또 이 친구가 복음 성경 구절도 암송하고 나름대로 이제 조장되는 이제 어떤 오빠가 얘한테 계속 그런 미션을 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모늘도 아, 이렇게 팀으로 하면 또 괜찮겠구나 그런 걸 보면서 어찌 보면 이 사모늘이 40일이라는 이 하는 팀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좀 지속이 잘 안 된다 그러면은 함께 하는 팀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40일에서 올리고 또 렘넌트들끼리는 뭐 안 올리면 뭐 벌금 내고 아니면은 안 올리면은 뭐 밥 사기 뭐 이런 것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이제 우리가 뭐 꼭 그런 무슨 어떤 다른 동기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은 렘넌트들이 나름대로 복음에 결단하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결단하고 인도받는 거 보면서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하나님께 집중해도 많은 것들이 달라지는구나. 이 렘넌트가 그 응답이 된 다음부터 인간관계가 제일 큰 문제였는데 그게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람이랑 부딪히고 교수님이랑 부딪히고 교회 가면 또 사람들 안 맞고. 근데 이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학교도 가족도 교회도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문제였다는 걸 이 렘넌트가 이제 깨달은 겁니다. 저도 복음을 알면 알수록 근데 제 주변이 문제가 아니라 말씀 없는 내가 문제다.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할 수 있는 그 힘 때문에 내가 속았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님들께서 내 생각으로 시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다스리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면은 우리의 영혼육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속에 들어가면은 우리는 세상이 알 수 없는 힘이 생깁니다. 이해할 수 없는 힘이 생깁니다. 어제 또 다른 렘넌트가 포럼하기를 자기는 진짜 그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그게 힘이 없는데 얘가 예배 성공하면서부터 이 친구가 처음에는 예배 맨날 늦게 오고 뭐 와도 거의 뭐 영적 상태 황폐한 상태로 왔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에 아, 내가 예배 진짜 은혜 받아야 되겠다 하고 이 친구가 아침 일찍부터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있는 렘넌트 예배부터 참석해가지고 쭉 하루 종일 예배 참석을 하니까 얘가 살아나는 거예요. 예배만 드렸는데도 이 친구가요 영적 상태가 바뀌는데 중요한 건 뭔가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힘과 능력이 생겼다고 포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보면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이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근데 그 앞에 뭐라고 나와 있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보내실 성령. 그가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기억하고 있으면 그 말씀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고, 또 왜 평안이 주죠? 하나님이 주인 되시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가 내려놓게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 어제 어떤 렘넌트가 또 한참 또 목사님 학교에서 발표가 있는데 자기는 도저히 이거 못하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야, 그 부분을 이제 뛰어넘어야 되지 않겠냐. 일단은 그 상황 속에서 그런 상황이 앞으로도 계속 올 거다. 너 그거 피할 거냐? 매번 피하려고만 하지 않냐? 네, 피하려고 하지 말고 이번에는 진짜 하나님께 무릎 꿇고 결단해서 하나님, 제가 진짜 세상 앞에 당당히 하나님 자녀로서 언약 잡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언약 말씀 붙잡아라. 언제까지 피하고 도망다닐 거냐. 그죠? 우리는 문제 피하라고 하나님 주신 게 아니거든요. 그 문제를 주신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그걸 피한다고 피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 문제는 계속 따라오게 돼 있어요. 왜죠? 응답이기 때문에. 나를 반석으로 막 만드는 축복이기 때문에 계속 따라오는 겁니다. 문제가.
오늘 기도수첩에 보시니까 오늘 오직 성경에만 사탄의 역사를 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거짓말에 속은 사람은 사탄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대단한 일을 하려 했지만 바벨탑처럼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사탄은 우상신전을 만들고 그 흐름이 지금까지 3단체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유대인 조직을 통해 이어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영적 힘을 잃고 병든 이 시대에 실제적 summit Remnant로 부름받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21가지 삶의 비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누리는 서밋 타임이 필요합니다. 서밋의 기본은 사탄을 이기고 재앙을 막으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그렇죠? 시작은 뭐죠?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저주를 끝내시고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말씀을 내 연약함과 내 상처에 속게 하는 모든 이 흑암의 권세를 박살내셨습니다. 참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와 허물과 연약함을 십자가에서 끝내셨습니다. 참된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셔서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네. 나는 그리스도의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걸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걸 기도로 누리게 되면은 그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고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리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누림 5가지 기도 원리. 서밋의 기본을 넘어 누림이 시작됩니다. 누림 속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흐름이 보이고 어떤 현장에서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는 집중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 실제 치유가 일어나 미래를 보게 됩니다. 누림이 뭡니까? 영향받지 않는 상태를 누림이라고 합니다. 내 생각과 마음에 말씀이 충만해서 누가 뭐라고 해도 환경이 어떻게 돼도 영향받지 않는 상태, 바로 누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누림은 이 사자굴에 있든 <clears throat> 풀무불에 들어갔든 <clears throat> 노예로 갔든 형들한테 미움을 받든 뭐죠? 행복의 기준이 그게 아니에요. 누구한테 인정받는 거에 행복의 기준이 있지 않아요. 돈을 버는 거에 행복의 기준이 있지 않아요. 누가 알아주는 거에 대해서 행복의 기준이 있지 않아요. 사람을 한테 기대하지 않아요. 왜냐? 사람 연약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오직 그리스도로만 행복하고 그리스도로 만족해서 그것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했기 때문에 다른 것에 흔들릴 이유가 없어지는 반석이 되는 상태. 그 위에 하나님 교회를 세우시죠. 누림입니다.
세 번째로 정체성. 하나님 만드신 나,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나의 현장. 하나님은 세상 살릴 서밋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나의 정체성을 발견할 때 하나님 만드신 나의 것, 하나님이신 나의 현장을 보게 됩니다. 예. 이번 주에 주일 1부 메시지에서도 첫 번째가 근본 그리스도 회복, 그 다음에 신분권세 회복이라고 말씀 주셨었죠. 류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시면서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정체성대로 나를 만들어 가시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그것이 우리의 언약이 돼야 돼요. 네. 그게 우리의 커버넌트요, 비전이라는 거예요. 그죠? 네 번째, 흐름 변화. 서밋이 가질 중요한 흐름이 있습니다. 위, 아래, 옆을 살피고 과거와 현재에 주신 언약의 흐름 속에서 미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문제 해답이신 그리스도의 넓이, 높이, 깊이를 알게 될 것입니다. 네. 복음에 다 버리면 됩니다. 복음에 양보하면 돼요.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아랫게 다 보이잖아요. 그렇죠? 응답을 받아본 사람은 다 압니다. 영적 성공을 해본 사람은 누가 막 내 거 뺏으려고 해도 그냥 줘버려요. 왜냐? 그리스도라는 보화를 가지고 있거든. 내가 예를 들어서 1조 가지고 있는데 누가 자꾸 나한테 막 1,000원 빌려가서 안 갚았다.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잖아요. 그죠? 왜냐? 더 큰 거 가졌으니까. 무슨 뜻이죠? 내가 이제는 복음 안에서 사람 살리는 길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 사람한테는 이 답을 주면 되겠다. 이 사람에게는 이 답을 주면 되겠다. 아니, 이 사람은 기다려주면 되겠다. 아니면 이 사람은 현장을 데리고 다녀야 되겠다. 보여줘야 되겠다. 이 사람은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이 사람은 예배 실패하고 있으니까 예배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겠다. 아, 이 사람은 찬양을 통해 은혜 받으니까 찬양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찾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이 사람은 이 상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해줘야 되겠다. 9가지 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로 작품 미션. 서밋이 가져야 할 작품은 20가지 전도 전략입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붙잡고 영혼을 살려야 합니다. 우리의 학업, 직업, 미래가 반드시 전도에 쓰임받도록 하나님께 집중하는 서밋 타임과 24, 25 영혼의 시간을 누리면 응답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운동이죠. 내가 있는 현장에 전도운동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사람을 붙여주셨다. 네. 저희 교회 이 태영아 다락방 하면서 이제 우리 집사님 얘기하시더라고요. 태영아 다락방 시작하기 전에 이제 어떤 애기 엄마가 이 낙태에 대한, 낙태랜다. 이 유산에 대한 상처를 가지고 마침 그것 때문에 우리 태영아 지교회 하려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딱 이분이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하나님이 중요한 전도만 생각해도 하나님은 그런 문들을 열어주시고, 제가 이제 우리 경성대 지교회 하면서 야, 아이들이 왜 이렇게 안 모일까? 여기 전도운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 멤버는 많은데 실제로는 3명밖에 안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 계획이 뭡니까? 그러다가 이제 아이들 한 명 한 명에게 복음을 개인화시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번에 2학기 돼서부터 갑자기 애들이 8명으로 늘어났어요. 물론 이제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 되어진 거겠죠. 저는 이제 뭐 했냐? 한 달에 한 번은 캠프를 했어요. 대개 이제 메시지만 한 게 아니라. 그래서 한 번은 제자들이라면은요, 그한테 메시지만 하는 게 아니라 현장을 데려가서 보여줘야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법. 동행, 모범, 분영. 그죠? 파송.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정말로 사탄이 주는 것을 마음에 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소유하시고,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누리는 행복으로, 내가 누리는 답으로, 그리스도로 오늘도 사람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응답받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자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서밋의 기본, 누림, 정체성, 흐름 작품을 통해 시대의 저주와 재앙을 막는 렘넌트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이 시대 살릴 증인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복음의 말씀으로 먼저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이 나오기 전에, 또 내가 여러 가지 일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가 온전히 나의 주인이 되어져서 삶 저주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부 하나님, 또 오늘도 내가 가는 모든 현장 가운데 능력 주시는 성령, 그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최고로 누리면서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 또 우리가 가는 현장에 영적 흐름을 바꾸는 9가지 흐름의 비밀, 또 성경적 20가지 전도 전략을 통하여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실제로 전도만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성경적 전도의 맛을 보게 되어지는 오늘 말씀 성취의 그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